안녕하세요. 저는 임뷰티 아카데미 대표 원장 김영임입니다. 저희 임뷰티 아카데미는 빠르게 변화하는 뷰티 시장에서 수강생 모두가 최고의 뷰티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트렌디와 감각적인 뷰티 기술, 경쟁력 있는 전문 프로그램과 다양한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현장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강사진이 개인별 일 대일 맞춤 강의와 실습을 통해 수료 후 바로 취업과 창업이 가능하도록 고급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책임제 수업으로 수강생 모두가 부족함이 없도록 양질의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나아가 임뷰티의 바른 교육 철학과 신뢰를 바탕으로 혼자가 아닌 함께 이루어가는 임뷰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